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. 제가 이 차량 올리자마자 비대면 탁송 이렇게 문의를 주셔서 오늘 비대면 탁송 출고할 거고요. 그리고 <laughs> 진짜 득템을 하셨어요. 여성분이 구매를 하시는 거고, 그 다음에 경기도 수원시, 네, 수원시에 사시는 분이고 탁송은 여주로 이렇게 갈 거예요. 그래서 가기 전에 또 저만의 그 데코 있잖아요. 데코랑 그리고 차량 가기 전에 한 번 더 이렇게 꼼꼼하게 다 점검을 한 차량이라서 그 안쪽에 조금 예쁘게 꾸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과정 지금부터 보실게요. 진짜 이거 차가 올리자마자 아, 안타깝다, 빨리 나갔다, <laughs> 놓쳤네, 막 이런 댓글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고객님이 믿고 선택해 주신 만큼 후회 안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여성분이잖아요. 여성분이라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.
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. 안전을 위해 운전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
이렇게 딱 하시라고 <laughs> 예쁘게 준비해 보았고, 그 다음에 블랙체리 향 나는 디퓨저인데, 네, 요것도 여기에다가 요렇게, 네, 이거는 통째로 이렇게 놓아 드릴게요.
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.
고객님이 또 잘 이렇게 따서 사용하시라고 이렇게 놓아드리고, 이제 외관에 이 문콕 방지를 붙여 드릴 건데, 제가 키티랑 이거랑 좀 둘 중에 고르셨으면 좋겠다 했더니 이거를 또 골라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로 예쁘게 문콕 반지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렇게 완벽하게 외관은 다 붙였고요. 그 다음에 안에 그 에어컨 필터거든요. 그래서 에어컨 필터도 이제 고객님이 직접 한번 갈아보시라고 제가 안에 이렇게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쪽에 열면은 에어컨 필터 교환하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쪽에서 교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차 안에 이렇게 넣어 드리도록 할게요.
네, 그래서 오늘 드디어 고객님이 믿어주신 만큼 비대면 탁송 어제도 조금 이렇게 안에 청소도 하고 이제 마친 다음에 마무리 작업을 제가 또 할 거예요. 그래서 그 고객님이 받아보시면 제가 얼마나 또 손으로 닦았는지 아실 겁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 항상 찾아주시고 비대면 탁송 요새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찾아주셔서 진짜 더 열심히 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